안락사는
음. 이거, 이거.
원래 예민한 친구들이 몇 있어요. 동성을 하고 나서 응아를 안 한다든지 예민하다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
음, 아,
얘는 어때요?
배변은 잘해요? 괜찮아요?
쉬야는 하는데 지금 응아를 못했어요.
아, 진짜?
네. 지금 못한 지 한 이틀, 삼 일? 근데 저는 열흘까지 안 하는 애들 봤거든요.
어, 진짜요?
진짜?
네.
어떻게 참지?
어.
아니, 나도,
열흘까지 밥 안 먹는 애들.
아이고, 아이고,
어. 아니, 나도 군대 가, 군대 갔을 때 그랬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진도 특성이 키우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안 잡으면 <laughs> 잡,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.
맞아. 네, 되게 길들여지더라고요, 자기가.
네. 그래서 진도는 조금 이제 애들마다 성향도 다르고 다 다른데 산공이 같은 애들은 덩치도 있고 큰 진도잖아요.
음, 네.
산공이는 웬만하면 강아지 없는 곳.
음,
질투가 좀 있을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왜냐면 옆에 계속 붙어 다니고 완전, 예, 잘 따르긴 하는데 이제 질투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사람을 잘 따라서.
보호소가 두 개가 있어요. 시보호소가 있고 그냥 보호소가 있어요. 근데 시보호소는 나라에서 운영을 하는 보호소예요.
음,
왜 우리 그 포인핸드에 올라오는 곳이 시보호소고 그냥 보호소는 개인이 그냥 보호소를 사립으로 하셔서 애들을 관리하시는 보호소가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있고, 저희가 하는 거는 위탁 관리죠.
네, 네. 사비로 하시는 건가요? 음,
그래서 구조한 아이들이나 뭐 입양 가기 전에 갈 곳이 없는 아이들, 왜냐면 보호소에 있으면은 안락사를 당하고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길에다 풀어놓을 수도 없고 집에 데려갈 수도 없는 아이들이 쉼터로 와서 이제 위탁을 하는 건데, 안락사는 십오, 십오 소에서 하죠.
음,
왜냐면 그 마리수가 넘치면 애들이 부족하잖아요, 자리가.
음,
그래서 계속 이제 뒤에, 앞에 먼저 왔던 애들이 이제 빠져줘야 그 뒤에 있는 애들이 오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, 그 좀 오해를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여기.
산공, 일로 와.